네, 제가 잠깐 말씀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제목은 네, 참 빛이고요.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말씀이에요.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. 네, 어, 참 빛. 어, 제목 좋죠. <laughs> 어, 저는 되게 어렸을 때 이렇게 유치원 다닐 때부터 이제 교회를 다녔어요. 어, 그리고 되게 어렸을 때부터 다녔는데 저희 엄마가 일요일이면 무조건 교회 가라, 약간 이런 게 좀 했습니다. 강압적으로. 좀 가기 싫었는데 어, 안 가면 막 많이 혼났어요. 네, 저번에 저희 어, 엄마 목소리 한번 들으셨죠? 그래서 아들 셋을 키우면 호랑이 엄마가 된다고 하는데 그 말이 좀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제가 가고 싶어서 갔다기보다는 좀 엄마의 그런 강요 속에서 갔어요. 그래서 매주 말씀을 들었습니다. 당연히 말씀이 안 들렸어요. 억지로 끌려와서 듣는데 그냥 한 귀로 이렇게 말씀이 술술 다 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예배 끝나고 포럼하는 시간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시간에 저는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. 어, 부끄럽기도 하고 할 말도 없었고 그래서 아무 말도 안 하고, 어떤 목사님은 저보고 또 벙어리냐고 <laughs> 왜냐면 교회 오면 말을 안 하니까 벙어리냐고 이렇게 얘기하셨는데, 그렇게 제가 했었는데 제가 지금 이곳에 이렇게 있잖아요. 그래서 정말 하나님 은혜인 것 같아요. 오늘 십육 절을 보면 은혜 위에 은혜로라 이 말씀이 있는데 어, 정말 하나님의 은혜고, 그래서 이런 좀 벙어리 같았던 제가 어, 항상 말씀을 한 귀로 흘리고 막 그랬는데 어떻게 이 자리에 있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, 좀 나눠보고 싶습니다. 음. 믿음은 들음에서. 어, 여러분 솔직히 말씀 좀 듣기 싫지 않나요? 좀 약간 듣기 싫잖아요, 그죠? 좀 나가서 이렇게 좀 놀고 싶지. 어? 막 요즘 날씨도 좀 좋던데, 어? 막 어디 뭐 동물원도 가고, 어? 바이킹도 타고, 그쵸? 그래서 이렇게 황금 같은, 어, 이런 일요일에 이렇게 앉아서 말씀 듣는 거 쉽지 않습니다. 어, 그런데 이곳에 있잖아요. 어, 이 시간에 이렇게 모였다? 이건 진짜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.
저는 예수님을 만나고 어, 알았어요. 아, 내가 어, 그 당시 엄마의 강요였지만 어, 이렇게 끌려와서 그 자리에 앉아있었던 것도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에 있었구나. 어, 이것을 알게 되었고요. 어, 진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어, 이 자리에 이렇게 모였습니다. 그래서 저는 어, 말씀을 잘 안 들어서 몰랐어요. 어, 성경은 잘 몰랐어도 좀 부분적으로, 약간 좀 파편적으로 알고 있었던 단어 몇 개가 있었습니다. 하도 많이 들어서. 우리가 정말 많이 듣는 말이 있죠. 하나님의 자녀. 하나님은 어, 너를 사랑하신다. 그리고 하나님은 내 안에 계신다. 뭐 이 정도? 우리가 되게 말, 말을 많이 듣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저도 모르게 좀 이 말씀이 뿌리가 내려졌나 봐요. 뿌리가 조금 내렸나 봐요. 하도 많이 듣다 보니까. 그래서 평소에는 하나님 안 찾다가 힘든 일 있으면 갑자기 그 단어가 떠올라. 힘든 일만 생기면 아, 나 하나님 자녀였지. 뭐가 문제 있을 때 하나님 생각이 나고, 그리고 그때만 또 기도하고, 어, 밖에서 이제 막 친구들이나 막 세상에서 막 놀다가 상처받고 나서 교회에 와서 막 위로받고, 처음에 믿음이 약했을 때는 그렇게 했었습니다. 그런데 이것조차도 믿음이 없는 것보다는 나아요. 믿음이 없으면 아예 하나님을 찾지도 않습니다. 생각조차 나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, 하나님은 우리의 그 작은 마음을 보세요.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고, 아직은 잘 모를 수 있어요. 아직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잘 모르고, 아직은 친구들하고 놀고 막 이렇게 세상에 어울리는 게 더 재미있고 좋을 수 있습니다. 그래도 하나님은 어, 하나님의 시선은 항상 나를 향해 있고요. 어, 나를 정말 사랑하시죠. 그래서 내 믿음은 지금 좀 약해도 어, 내 마음속 깊은 곳에 한켠에 주님을 향하고 있고, 어, 아직 잘 안 되지만 안 돼도 어, 주님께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어, 우리를 만나주십니다. 반드시 만나주세요. 그래서 우리 좀 이렇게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. 네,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이에요. 어, 참 신기한 게 제가 하나님을 만나고 이제 사십 일 동안 집중을 하는데요. 어, 이 말씀이 깨달아졌어요. 아, 그리고 알고 나서 너무나 신나고 기뻤습니다.
어, 그동안 저의 상태는 오 절 말씀이었거든요. 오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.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. 어둠. 제 상태가 어둠이었어요. 어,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있었다고 했지만 사실 제 삶은 어둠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 말씀을 처음에는 몰랐는데 주님을 만나고 진짜 회개 많이 하고 요한복음 말씀을 보는데 이 말씀이 깨달아지기 시작했어요. 어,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. 여기서 말씀은 예수님이십니다. 그래서 이 예수님을 대입해 보면요. 어, 태초에 예수님이 계시니라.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시니라. 아멘. 어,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, 우리가 삼 절을 보면요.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. 어, 이 땅에 있는 모든 만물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고 합니다. 어, 저는 복음은 되게 많이 들었는데 이걸 예수님이 만드셨는지는 잘 몰랐어요. 그동안 제가 알고 있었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나의 죄를 위해 대신해서 죽어주신 분, 그냥 이 정도로만 알고 있었습니다. 어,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었어요. 그래서 어, 어렸을 때 저는 제 마음 한켠에는 이런 생각이 있었습니다. 아까 좀 되게 계산적으로 좀 생각을 했는데요. 어, 나를 위해 죽어주신 예수님, 어, 감사하다. 그런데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. 어차피 사람은 이렇게 한 번 다 죽는데 십자가에서 한 번 죽고 천국에서 영원토록 영광 받으면 어, 그럴 만한 가치가 있지 않나? 그러니까 이런 괘씸한 생각을 했죠. 그런데 어, 이런 나의 생각이 어, 아까 그 일 장을 보는데 완전히 깨진 겁니다. 여러분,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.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. 어, 저는 단순히 하나님 아들이 오셔서 죽어주신 줄 알았어요. 그런데 그 이상이었더라고요. 아까 삼 절 말씀처럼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, 그러니까 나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죽으신 겁니다. 십자가에서. 그동안 예수님은 나를 위해 죽어주신 분으로만 알고 있었는데 나를 만드신 분도 예수님이시더라고요. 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한 번도 나를 떠나지 않으시고 끝까지 나를 책임지신 겁니다. 이걸 알고 나서 어찌나 감사한지, 네, 저는 이렇게 요한복음 이 일 장 말씀이 너무나 좋습니다.
어둠에서 빛으로. 아, 여러분, 예수님이 빛으로 오셨죠? 어, 구 절 말씀에 어, 참 빛, 곧 세상에 와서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. 어, 예수님은 어, 참 빛이시고 참 생명 되신 분이십니다. 그래서 지금 내 상태가 어떠하든지 상관없어요. 내 상태가 어, 안 좋아도 예수님께 나오면 빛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. 그런데 당시에 예수님이 오셨을 때 그 당시 사람들은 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. 십 절에 보면 어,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, 여기서 그는 예수님이죠. 세상은 그, 그러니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, 그러니까 어, 우리의 주인을 몰라보는 거예요. 여기서 세상은 당시에 이제 살고 있는 사람들을 의미하는데요. 그 사람들의 눈이 완전히 가리워진 겁니다. 영적으로 영안이 완전히 닫힌 상태예요. 사람들의 마음이 너무나 이 세상으로 가버려서 하나님을 알아볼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. 정말 슬픈 상태죠. 그리고 그럴 만도 한 게 그만큼 이 세상이 또 악하기도 해요. 여러분, 지금 이 세상과 이 땅은 마음을 지킬 수가 없는 곳입니다. 마음을 지키기가 힘들다, 이 정도가 아니라 절대 못 지켜요. 내 힘으로는 절대 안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착각을 하면 안 돼요. 나, 나의 노력과 열심으로 내 마음을 좀 지킬 수 있지 않을까? 근데 아닙니다. 하나님이 나를 정말 붙들어 주셔야지 지킬 수 있는 거예요. 참 빛이 내 안에 오셔서 비춰주시고 참 생명으로 내 안에 가득 채워줘야지, 그래야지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이 빛으로 갈 수가 있을까요? 나는 온통 악한 것뿐이고 어둠뿐인데 예수님께서 빛으로 비춰주셔야 우리가 그 빛을 따라서 갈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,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. 어둠은 이 세상이죠. 그죠? 그래서 이 세상과 이 어두움 그리고 이 약한 것들은 우리를 항상 짓누를 거예요. 그리고 이 짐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점점점 더 무거워질 겁니다.
어, 당장 공부만 해도 그런 것 같아요. 지금 시험 기간이잖아요. 그래서 어제 그래서 말씀 준비하는데 자원이가 이렇게 공부하러 왔더라고요. 어, 약간 예전 생각이 났어요. 저도 학원 다닐 때 숙제 안 해와가지고 좀 많이 혼나고 했는데, 그래서 <laughs> 옛날 생각이 좀 났습니다. 근데 더 어렵잖아요. 그죠? 초등학교 공부보다 중학교 공부가 더 어려워. 그리고 고등학교는 더 어렵고, 대학교는 이제 막, 어? 공부도 해야 되고 이제 취업도 해야 되고, 그죠? 나이가 들면 들수록 짐이 점점 더 무거워지고, 그리고 그 짐에 어, 눌리게 됩니다. 요즘에 진짜 그런 것을 제가 좀 더 많이 느끼거든요. 먹고 사는 것에 완전히 묶여가지고, 이 사단의 전략에 완전히 묶여가지고 어, 발버둥 치는 것이 많이 느껴집니다. 그래서 이러한 어둠 속에서 나올 수 있는 정말 유일한 길이 아까 빛 대신 예수님, 정말 예수님 안에 있을 때 우리가 진짜 해방감을 얻고 자유함을 얻고 참된 평안 가운데 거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결론입니다. 결론은, 결론 일 번은 예수님을 더 깊이 알자입니다. 예수님을 아는 것은 어렵지가 않아요. 정말 내가 내 마음을 다해서 예수님을 찾고 그리고 그 안에 있으려고 힘쓰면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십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진짜 우리가 기도에 힘쓰고 모이기를 힘써야 하는 것 같아요. 내 삶 속에서 하나님과 그런 소통하는 그런 시간이 없으면 금방 내 마음과 생각이 이 세상의 문화에 그냥 빼앗겨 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내 마음과 생각이 항상 주님 안에 있을 수 있도록 진짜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혼자만의 시간, 이게 정말 어, 필요합니다. 네. 오늘 이렇게 마쳤고요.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